준석아, <laughs>
음.
수정이 말고 난 안 돼?
여보세요. <clears throat> 어, 어, 야, 근데 이거 너무 무서운데? 너무 리얼해.
나
아, 나 너무 무서워서 나 중간에 갑자기, 야, 나 중간에 가다가 길 멈춰있으면 뭐 끌고 가야 돼, 알겠지?
무공포증이거든. 아, 오케이.
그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, 나 길 가다 갑자기 멈춰있고, 야, 그리고 막 먼저 가면 안 된다.
오케이, 오케이. 삐부야, 나만 믿어.
알았어. 근데 생각해보니까 너도 약간 쫄보 아니야?
음. 아닌데?
아니야, 너, 내가, 내가 예, 예전에 공포게임 했을 땐가?
아닌데?
아, 맞다. 그림자, 그림자 복도 할 때.
나 그림장복도 졸라 잘했는데?
너, 무슨 소리야? 내가 어느 정도 반은 했었잖아. 그리고 그제서 적응해가지고 너 그때 했던 거 기억 안 나?
기억 안 나는데? <laughs>
<laughs>
기억 하나도 안 나는데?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Hi hi hi. 자, 얘를 지금부터 트, 예,
Hi.
Hi.
hi. 야, 푸린 너도 같이 해.
저, 저 죄송한데 저희 턱선 좀 깎을게요.
뭐야, 푸니님이 아니었네.
자, 아무튼.
얘들아, 너무 무서워하지 말고 내가 지켜줄게.
진짜 저런, 저런 애들 특이 지가 먼저 도망감.
면도할 때 혹시 기분 좋으신가요?
너무 걱정하지 말고. 나 무공포증이거든.
저번에 그래서 공포 게임 할 때 맨 뒤에 있었죠? 레이디 퍼스트 했죠?
어허.
어, hi, hi.
그리고 저희 그 저희 삐부랑
네.
네.
아구이뽀님 제 유튜브를 위해서 내 뒤에 숨어 하면은 알아서 잘 받아주세요.
네.
유튜버 유튜버 뽑아야 되니까.
<laughs>
뭔 느낌인지 좀 아시죠?
아, 네네.
예, 느낌 좀 아시죠?
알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삐부님.
제, 제가 <laughs> 제가 그 자나 때 나가가지고 유튜브가 조졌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어그로를 좀 끌어야 돼요, 여러분들.
아, 뭐 서로, 서로 막 잘 받아주기, 이거?
오케이, 오케이.
그러면?
서로 서로 잘 받아주고 저희 유튜브 알, 알차게 써먹읍시다.
<clears throat>
서로 알겠죠?
아이,
오케이, 오케이.
예.
예, 예.
아, 그러다가 갑자기 막 뭐지?
예.
받아주다가 몇 번 이제 했는데 안 받아주면은 그러지 않기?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,
개떡같이 던져도 찰떡같이 자, 잘 받아들일 테니까.
오케이, 오케이.
응? 근데 그런 거 생각 안 할 정도로 근데 무섭지 않을까나? 브이알을 끼고서 하는 게 확실히 그냥 피씨로 하는 거랑은 느낌이 싹 다르거든요.
맞아.
진짜 거기 있는 것
근데
진짜로.
같음.
어.
나는 조금 무서움을 못 느끼는 타입이랄까?
아, 진짜 그만하세요, 선생님.
<laughs> 아, 아,
<laughs>
어.
그러시구나.
려나?
근데 프리도 진짜 쫄보예요. 저 진짜 쫄.
나보다 공포게임 못해, 프린이. 프린이 쫄보거든.
공포 게임 전문가 아니셨나? 나 막 항상 볼 때마다 막 speedrun 하고 계셔서.
아이, 아이, 돈 벌라고 하는 거지. <laughs> 좋아해서 하는
프린이
오, 오줌 싸면서 해요, 무서워서.
게 아니야.
구나.
프린이 다 컨셉이야. 공포게임 잘하는 컨셉.
맞아, 맞아.
방송 끝나고 운대. 무서워가지고.
<laughs> 아, 그 정도예요?
꿈에서, 꿈에서 귀신 나올까봐.
열심히, 열심히 사시는구나.
쫀득.
근데 대충 다들 이 게임 뭔, 뭔 게임인지는 알고 오신 거죠, 다들?
아 이거
아, 저 이거 만렙이에요.
응.
야, 나 일단은 저거 그 얘기나 좀 하다가 그 다음에 게임 들어가자.
아.
나 이 부,
그래.
그러자.
이 부작으로 뽑아야 되거든 유튜브.
나도 지금
<clears throat>
어.
배터리 충전해야 돼.
에,
<laughs>
약간 나도 약간 생각하고 있는 유튜브 각이 있거든?
이 부작으로 뽑아야 돼가지고. 아, 무슨 무슨
어떤
뭔데?
각인데.
거냐면 이제
아,
음.
내가 여기서 "아 무서워." 하면서 이제 너가 이제 "기다려.
음.
내가 가줄게." 약간 그런 그런 각 알지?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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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
<laughs> 아.
야, 우리 야무지게 서로 서로 도와주자고.
그리고 그치. 그리고 편집할 때는 이 부분은 딱 잘라 가지고 이제 그 장면 인트로 만든 다음에 그 후반에 이제 막 마지막 영상 피날레로 빡.
아, 너 혹시 요즘 유튜브 잘 안 되니? 비브라? <laughs>
<laughs> 아니, 아니.
음. 아니 근데 나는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<laughs>
아,
어어.
유튜브 보면서 사실 쫀득이가 되게 삐부를 되게 많이 뽑아먹는다. 그래서 <laughs> 어 그니까.
그거는 서로 우리 서로 서로 빼먹는 서로 서로.
야, 그래도 내가 주변에서 잘 챙겨주잖아.
그치 그치.
그치?
야, 푸린아, 그 고맙다.
그치, 그치.
삐부 그 브로마이드 사준 거.
그게 생일 선물이었어?
어, 내 생일 선물이야.
어, 그걸로 한 편 야무지게 뽑았어 진짜.
<laughs>
조회수 나쁘지 않더라?
야, 킹크랩 먹은 거보다 그게 더 많이 나왔는데 조회수가.
<laughs>
<laughs> 야, 그리고
어 그거 재밌었는데.
나 근데 이거 브이알 계속 끼고 있으니까 목 목 안 아파요?
아니 그
아구이뽀는?
아, 저 아프죠?
삐부야 일단은 그 앉아 있어. 아직 일곱 시 일곱 시 한 십 분 일곱 시쯤 시작할 건데.
아, 그런가?
어?
나 지금 계속 계속 쓰고 있었어.
그러니까
나 혼자만.
오늘 사실상 지금 모은 사람 내 유튜브에서 잘 팔리는 국밥 모음집.
농담할 것 <laughs>
<laughs> 내 유튜브에서 잘 팔리는 국밥 모음집.
저도 한번 저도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. 한번. 네.
<laughs>
야무지겠다 해야지. <clears throat>
국벤저스 레전드.
근데 푸린이는
어.
네.
푸린이는 쫀득이 유튜브 아니면 잘 안 팔려. 내 유튜브에서 잘 안 팔리거든.
<laughs>
<laughs>
음. 한번 제가 한번 제가 팔아 보겠습니다.
너가 나랑
푸린님 그래도 되나요?
아, 저 얼마든지 팔아보세요.
<laughs> 아, 오케이.
저 진짜 싼마이에요.
아구이뽀 프린이 뭘 올렸는데? 아구이 프린.
음.
아 근데 쟤 잘 안 팔려. 근데 쟤는 나 진짜 많이 빨아먹거든. 거의 뭐
아, 너 존나 빨지 너.
그러네.
<laughs>
서로
아구이뽀랑 일 일 결혼해봤습니다.
미친놈이야.
미친놈이네 이거.
<unintelligible>
<laughs> 어.
아니 근데 그래가지고 나도 너 빨아먹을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랬더니 제가 나 우결 아니면 빨아먹을 거 없어. 이제 <laughs>
너무 솔직한 거 아니야?
이거 이제 프린이 유튜브에 그렇게 올라간다. 아구이뽀 너 빨아먹을 거야. 뭐? 빨아먹는다고? 이걸로 올라간다 이제 프린 유튜브에.
아, 벌써부터
야, 너 나 판 게 없네.
널 팔 게 없다니까? 너 개노잼이야.
뭐지?
유튜브가 하나 잡아줘 그러면.
<laughs> 농담.
아, 그래서 내가 진결 컨텐츠 잡자니까 다 거절했어.
아, 쟤 도라이 새끼냐고 쟤 진짜.
진짜 진격컨대전은 <laughs> 진짜 최후 최후의 수단인데.
내 말이 아니 나는 생각도 없는데.
어. 그니까.
그러면 야 그러면은 따뜻하게 프린 이름만 불러줘 아구이뽀. 내가 브금 깔아 브금 브금 다 틀어놨어 나는 방송에다.
와, 역시
어.
나 준비됐어.
준비됐다.
<clears throat> 푸린아.
잘한다.
너 나랑 나랑 어?
뽀뽀해.
<laughs> 나 나랑 한 한 번 한 번 할래? 어, 씨발 새끼 저 씨발 개 씨발 새끼 저거 개새끼야.
나 나갔네.
와, 씨, 너무 역겨운데? 잠시만.
저 도라이 새끼야 너?
야, 너랑 비즈니스로도 안 돼.
<laughs>
내 이 조합에서 나 욕하면 안 되는데 너 때문에 자꾸 욕 나오잖아.
너 욕, 야, 아구이뽀
왜 왜 욕하?
괜찮아요.
욕하지 말라 해.
너 왜 이미지 관리해?
쟤 때문에 나 노딱 먹었어. 쟤 욕 때문에.
아 진짜?
나?
어,
너? 난 안
그럼
너요, 너.
먹었는데?
아니 욕하면 이- 욕하면 저거 노딱 먹냐?
어, 나 노딱 그 초반에 아구이뽀가 욕 엄청 받더니 그것 때문에 초반 삼십 초 안에 욕설 들어가 있다고 경고 먹어서 경, 노딱 먹음.
뭐지 내 내 거 유튜브에 반이 노, 욕인데 왜 난 노딱 안 먹지?
아니 근,
<laughs>
어 그니까. 음.
근데 희한한 게 근데 또 그렇다고 좀 이제 살색이 많이 나오는 거 올리면 나 노딱 안 준다?
응.
근데 나 욕으로는 먹었어.
그래?
<laughs> 나도 욕으로
뭐야. <laughs>
근데 그 아구이뽀 미안한데 그거 저기 프리한테 했던 거 나한테도 한 번만 해줘.
먹었어. 응. <laughs> 어?
<laughs>
유튜, 유튜브가 좀 먹게.
진짜
와, 저 유튜브의 괴물
야 진짜 니네 미쳤다.
미친놈들이다 진짜로.
진짜.
진짜 유튜브에 미쳤다.
자, 시, 시, 시작.
진짜.
저, 준석아. <laughs>
음.
수정이 말고 난 안 돼?
아 나 잠깐 지금 존경스러워졌어. 나는 약간 저런 거
나도. 응. 네.
조용히 해, 유수정!
안 받아주고 나도 그러면 나한테도 한 마디만 해 주라.
아니 근데
아구이뽀.
응.
어.
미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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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로는 역시 그녀 외엔 되지 않는 거야.
내 마음은 이미 딴 곳에 있어. 미안해, 아구이뽀.
괜찮아.
역시 쫀득의 마음 나한테 있구나.
좋았다. 너 뭐야, 씨발.
아 진짜.
여자는 널 만족시킬 수 없어.
야, 좋았다.
진짜 너무 힘들다.
얘들아, 노가리로 일부 하나 뚝딱 만들었네.
이거 뭐야.
좋았다.
아, 나쁘지 않네.
어, 좋았어, 좋았어.
아.
노가리로 일부 뚝딱 만들었네.
<laughs> 어제.
얘들아, 나 고백할 거 있어.
넌 뭐야, 씨발.
뭔데?
사실 어제 아구이뽀랑 일 박 이 일 여행 갔다 와서 방송 못 켰어.
뭐?
야,
뭐?
두둥탁.
여덟 명이서 갔잖아, 개새끼야.
아, 뭐야.
<laughs> 여덟
아, 여덟 명이었어?
갑자기
아.
명이서 갔잖아.
여섯 명 증발했어.
아, 까비.
매섭네.
<laughs>
응.
<laughs> 이 새끼 매섭네. 유튜브 잡는 거.
근데 삐부야, 나도 유미새야.
응. <laughs> 아 잠깐.
<laughs> 어. 나 여자 쌉 가능이다. 여자랑 쌉 가능.
<laughs> 이거 유튜브 유튜브 각이 될까?
아.
여자 둘이 밀실에서 찍은 거 조회수 구십일만이야. 총 솔깃?
아구이뽀 내가 조회수 이백만 나오는 법 알려줄까?
어 한번 생각해 볼게. 어떤 거?
뭔데?
그 한 명 더 초대해가지고 촉각슈트 둘이서 끼고 <laughs> 이인 촉각슈트 합방. 와 씨발 조회수 이백, 이백만 각이다 이거.
촉각 슈트? 촉각 슈트가 뭐야? 뭐야?
촉각슈트 뭐냐고?
어.
음.
있어 임마. 어른의 사정이 다 있어 임마.
그래?
어, 아직,
그
맞아, 그런 게 있어.
음, 아직 몰라도 돼. 계속 그렇게 순수하게 있어줘.
<laughs> 아니야, 알려줘.
음.
나도 나도 이제 같은 같은 그거 아니야?
<clears throat> 우리 같은 배를 타긴 했는데 그거는 최후의
그 배 타지,
아 나중에.
보루랄까?
음.
아 그래?
그 배 타지 마.
<laughs> 뭐,
알았어.
굉장히 더러워 그 배.
야, 이 배 진짜 달달해. 이, 이 배 진짜 달달해. <laughs> 근데 요즘에 근데 그것까지
오.
어.
내가 사는 건 추천하지 않는단 말이야. 근데 대신에
어.
어?
차라리 우리 집에 와서 근데 체험하고 가겠다는 사람들은 좀 있어.
아니 아구이뽀가 입은 촉각 슈트를 내가 한번 입으면 그게 또 유튜브 각 아니야?
그, 그건 맞아.
어.
어우 쉣.
그러네. 같은 촉각 슈트를
<laughs>
어.
입었습니다.
저것도 진짜 쉽지 않은 건데.
난 저 냄새도 맡을 거야.
그럼 가가지고 햇반도 한 그릇 타고 와 가서.
<laughs>
<laughs> 햇반 밥 비벼 먹고 와 가서.
날 잡자.